가을비가 창문을 두드리는 저녁, 태석은 서재에 홀로 앉아 있었다. 책상 위에는 완성하지 못한 원고가 놓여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허공을 떠돌았다. 아내가 떠난 지 석 달. 시간은 흘렀지만 그의 마음속 시계는 그날에 멈춰 있었다. 형부, 저녁 드세요. 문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에 태석은 고개를 들었다. 지혜였다. 스물여섯의 처제는 언니의 죽음 이후 조카이자 형부의 아들인 민준을 돌보기 위해 이 집에 들어왔다. 가족들의 배려였지만 그녀에게도 쉬운 결정은 아니었다. 응, 알았어. 곧 나갈게. 태석의 대답은 기계적이었다. 지혜는 잠시 망설이다 조용히 문을 닫았다. 식탁에는 세 사람의 자리가 놓였다. 초등학교 삼 학년인 민준은 묵묵히 밥을 먹었고 지혜는 두 사람의 눈치를 살피며 반찬을 권했다. 대화는 거의 없었다. 숟가락 부딪는 소리만이 적막을 채웠다. 민준아, 학교는 어때? 지혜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준은 고개도 들지 않은 채 대답했다. 그냥 그래요, 이모. 태석은 아들의 단답을 듣고도 아무 말하지 않았다. 그는 알고 있었다. 민준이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내면에 깊은 상처를 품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자신조차 슬픔에서 헤어나지 못하는데 아들을 어떻게 위로할 수 있을까? 저녁을 마친 후 지혜는 설거지를 하며 창밖을 바라봤다. 이 집은 따뜻했지만 동시에 무거웠다. 언니의 부재는 모든 공간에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다. 그녀는 이곳에서 자신의 역할을 찾아야 했다. 어린 조카를 돌보고 형부를 조금이나마 위로하는 것. 밤이 깊어지고 태석은 다시 서재로 돌아왔다. 책상 서랍을 열자 아내의 사진이 보였다. 그는 사진을 오래 바라보다 조용히 서랍을 닫았다. 추억은 너무 아팠다. 하지만 그것만이 그가 아내와 연결된 유일한 고리였다. 복도에서 민준의 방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이 보였다. 태석은 문 앞에 서서 잠시 망설이다 그냥 지나쳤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아버지로서 해야 할 일을 알면서도 그는 자신의 슬픔에 갇혀 아들에게 다가가지 못했다. 이 집은 여전히 슬픔에 갇혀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시간이 흐르면서 작은 변화들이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변화가 그들 모두를 새로운 길로 이끌게 될 것이라는 것을. 지혜가 이 집에 들어온 지 한 달이 흘렀다. 처음에 어색함은 조금씩 옅어졌지만 여전히 집안의 공기는 무거웠다. 그녀는 매일 아침 민준을 학교에 보내고 집안일을 하고 저녁을 준비했다. 일상의 반복 속에서 그녀는 조금씩 이 집의 리듬에 적응해갔다. 이모, 오늘 학교에서 그림 그렸어요. 어느 날 오후 민준이 학교에서 돌아와 가방에서 도화지를 꺼냈다.
크레파스로 그린 그림이었다. 파란 하늘 아래 세 사람이 손을 잡고 서 있었다. 우와, 정말 잘 그렸다. 이게 누구야? 지혜가 무릎을 꿇고 민준의 눈높이에 맞춰 물었다. 아빠, 이모, 그리고 나요. 민준의 대답에 지혜의 가슴이 뭉클했다. 그림 속 세 사람은 모두 웃고 있었다. 현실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는 모습이었다. 민준아, 우리 같이 공원 갈까? 날씨도 좋은데? 좋아요. 민준의 얼굴이 환해졌다. 지혜는 태석에게도 함께 가자고 권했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다. 너희들끼리 다녀와. 난 원고 작업 좀 해야 해. 지혜는 아쉬웠지만 민준의 손을 잡고 집을 나섰다. 공원에서 민준은 그네를 타고 미끄럼틀을 타며 오랜만에 아이다운 모습을 보였다. 지혜는 벤치에 앉아 그런 민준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이모, 밀어주세요. 알았어, 높이 올라간다. 그네를 밀어주며 지혜는 문득 깨달았다. 민준에게 필요한 것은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함께 나누는 것이라는 걸. 그리고 그녀 자신도 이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위로가 된다는 것을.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민준이 지혜의 손을 꼭 잡았다. 이모, 고마워요. 뭐가? 그냥 같이 있어줘서요. 지혜는 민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말없이 걷는 두 사람의 뒷모습은 저녁 햇살 속에서 따뜻해 보였다. 그날 저녁 태석은 거실에서 민준이 그린 그림을 발견했다. 식탁 위에 놓인 그림을 오래 바라보던 그는 지혜가 부엌에서 나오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다. 민준이가 그렸어요. 오늘 학교에서. 그렇구나. 태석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의 눈빛은 복잡했다. 지혜는 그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었다. 며칠 후 지혜는 저녁 식사 후 설거지를 하고 있었다. 태석이 부엌으로 들어와 컵에 물을 따르다 말했다. 지혜야, 민준이를 잘 돌봐줘서 고마워. 당연한 일인걸요, 형부. 민준이는 제 조카잖아요. 그래도 네가 아니었으면 우리 둘 다 많이 힘들었을 거야. 태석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지혜는 처음으로 형부의 눈을 똑바로 마주봤다. 그의 눈에는 슬픔과 함께 감사의 마음이 어려 있었다. 형부도 많이 힘드시죠? 혼자 다 감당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괜찮아. 시간이 약이겠지. 태석은 짧게 답하고 돌아섰지만 지혜는 그의 등에서 외로움을 느꼈다.
언니가 남긴 빈자리는 너무 컸고 형부는 여전히 그 슬픔 속에 갇혀 있었다. 그날 밤 지혜는 자신의 방에서 일기를 썼다. 이 집에서의 시간이 조금씩 의미 있게 느껴진다. 민준이는 점점 밝아지고 형부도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 같다. 언니, 걱정하지 마. 내가 잘 지킬게. 창밖으로 보름달이 떠올랐다. 어둠 속에서도 빛은 있었고 슬픔 속에서도 희망은 자라고 있었다. 세 사람은 서로의 존재를 통해 조금씩 아주 조금씩 치유되고 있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집안의 공기도 달라졌다. 지혜가 입은 옷은 가벼워졌고 태석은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시선을 의식하게 되었다. 어느 토요일 오후 민준이 친구 집에서 자고 오기로 했다. 집에는 태석과 지혜 단둘만 남게 되었다. 저녁을 먹고 지혜가 설거지를 하는 동안 태석은 거실 소파에 앉아 책을 펼쳤지만 한 줄도 읽히지 않았다. 부엌에서 들려오는 물소리, 그릇 부딪는 소리, 그리고 지혜의 낮은 콧노래. 일상적인 소리들이 오늘따라 그의 감각을 자극했다. 형부, 커피 드릴까요? 지혜가 거실로 나왔다. 머리를 높이 묶고 얇은 민소매 티셔츠를 입은 그녀. 에어컨 바람에 옷이 몸에 달라붙어 실루엣이 드러났다. 태석의 시선은 그녀의 쇄골, 가슴선, 그리고 허리를 따라 천천히 움직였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보고 있는지 깨닫고 황급히 고개를 돌렸지만 이미 입안은 바짝 말라 있었다. 아, 응. 고마워. 목소리가 쉬었다. 지혜는 그의 시선을 느꼈다. 묘한 전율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천천히, 더 천천히 움직이며 부엌으로 향했다. 태석은 그녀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봤다. 가느다란 어깨끈, 드러난 등, 반바지 아래로 보이는 다리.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는 고개를 흔들었지만 시선은 쉽게 떨어지지 않았다. 잠시 후 지혜가 커피 두 잔을 들고 돌아왔다. 그녀가 소파에 앉으며 은은한 샴푸 향이 퍼졌다. 태석은 커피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지만 맛은 느껴지지 않았다. 형부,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잠은 잘 주무세요? 응. 그냥 원고 작업하느라. 대답은 짧았지만 태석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사실 그는 밤마다 잠들지 못했다. 아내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점점 커져가는 처제에 대한 의식 때문이었다. 지혜는 그의 어깨를 살짝 두드렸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몸 상하면 안 돼요. 그녀의 손길이 닿은 곳이 뜨거워졌다.
태석은 움찔했고 지혜도 자신이 한 행동을 의식하며 손을 걷었다. 공기가 묘하게 달라졌다. 저, 저기 형부. 지혜의 목소리가 떨렸다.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응. 아니에요. 그냥 제가 여기 있는 게 형부한테 부담이 되는 건 아닌지. 아니야. 전혀. 태석은 단호하게 말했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렸다. 그는 지혜를 똑바로 보지 못했다. 침묵이 흘렀다. 두 사람은 각자의 커피잔을 들고 있었지만 마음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다. 거실의 시계 소리만이 정적을 깼다. 전 그만 들어갈게요. 내일 민준이 데리러 가야 해서요. 지혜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태석도 고개를 끄덕였다. 응, 그래. 푹 쉬어. 지혜가 복도로 사라진 후에도 태석은 한동안 소파에 앉아 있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고 그것이 두려웠다. 한편 지혜는 방문을 닫고 침대에 앉아 가슴을 쓸어내렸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형부의 눈빛, 그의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다가가고 싶었던 충동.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다. 안 돼, 지혜야. 정신 차려. 그녀는 자신을 다독였지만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다. 며칠 후 태석의 오랜 친구 준호가 집에 찾아왔다. 민준이 학교에 간 후 세 사람은 거실에서 차를 마셨다. 태석아, 요즘 좀 어때? 많이 나아졌어? 준호의 물음에 태석은 애매하게 웃었다. 그냥 하루하루 살고 있지 뭐. 준호는 지혜를 힐끔 쳐다보더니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지혜씨가 있으니까 많이 도움이 되겠네. 집안 분위기도 좋아 보이고. 네, 민준이도 많이 밝아졌어요. 지혜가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그런데 태석아. 준호가 농담처럼 던진 말이 공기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너무 편해 보여서 말인데 혹시 너희 둘. 뭔 소리야. 태석이 버럭 소리를 질렀다. 지혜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준호는 당황하며 손을 저었다. 아, 미안. 농담이었어. 진담 아니야. 하지만 그 말은 이미 공중에 던져졌고 세 사람은 각자의 불편함 속에 침묵했다. 준호가 떠난 후 태석과 지혜는 서로를 마주보지 못했다. 그날 밤 태석은 서재에서 혼자 속삭였다. 나 정말 미쳐가는 건가? 그의 손에는 아내의 사진이 들려 있었지만 머릿속에는 지혜의 모습이 떠올랐다.
죄책감과 욕망 사이에서 그는 갈등했다. 민준이 야영에서 돌아온 월요일 아침 집안의 공기는 달라져 있었다. 태석과 지혜는 평소처럼 행동하려 했지만 서로를 대하는 태도에는 어색함이 배어 있었다. 엄마. 저녁 식사 중 민준이 갑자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아이는 빈 의자를 바라보고 있었다. 엄마가 앉았던 자리. 민준아. 태석이 아들의 손을 잡았다. 지혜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엄마를 잃은 어린 아이. 그 아이의 아빠와 자신이 했던 일들이 순간 선명하게 떠올랐다. 이모, 괜찮아요? 민준이 눈물을 흘리는 지혜를 보며 물었다. 응, 괜찮아. 이모가 좀 피곤해서. 지혜는 황급히 눈물을 닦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날 밤 지혜는 자신의 방에서 짐을 쌌다. 언니의 사진을 보며 그녀는 조용히 울었다. 언니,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다음 날 아침 태석이 눈을 떴을 때 지혜는 이미 집을 떠난 후였다. 식탁 위에 편지 한 장만 남아 있었다. 형부, 그리고 민준아. 미안해요. 제가 너무 나약했어요. 민준이를 보면서 깨달았어요. 제가 정말 이기적이었다는 걸. 언니의 자리는 아무도 대신할 수 없어요. 형부, 제발 민준이 잘 부탁드려요. 저는 한동안 연락하지 않을게요. 그게 우리 모두를 위한 거예요. 태석은 편지를 읽고 또 읽었다. 그의 손은 떨렸다. 지혜를 안았던 그날 밤의 감촉이 생생했다. 그녀의 체온, 떨리는 숨소리, 부드러운 입술. 모든 것이 아직도 생생했다. 또 한 번. 한 번만 더. 욕망이 그를 괴롭혔다. 그녀를 다시 안아보고 싶었다. 그녀의 이름을 부르고 싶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그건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아빠, 이모는? 등교 준비를 하던 민준이 물었다. 이모는? 잠깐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가셨어. 곧 돌아올 거야. 거짓말이었다. 태석은 지혜가 돌아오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다. 며칠이 지났다. 태석은 밤마다 서재에 앉아 지혜의 편지를 꺼내보았다. 그녀의 흔적을 찾았다. 그녀가 쓰던 컵, 그녀가 앉았던 소파, 그녀의 향기가 남아있는 공간들. 한여름 밤의 꿈이었나? 태석은 쓴웃음을 지었다. 그렇게 생각하려 했다.
그저 일시적인 착각이었다고. 외로움이 만들어낸 환상이었다고. 하지만 가슴은 알고 있었다. 그건 진짜였다고. 그녀를 원했던 마음도 그녀가 자신을 원했던 것도 모두 진실이었다고. 아빠, 이모 언제 와요? 민준이 매일 물었다. 태석은 매번 대답을 피했다. 어느 날 밤 태석은 아내의 사진 앞에 앉았다. 여보. 미안해. 난 정말 못난 사람이야. 사진 속 아내는 여전히 웃고 있었다. 지혜를 잊어야겠지. 그게 맞는 거겠지. 태석은 지혜의 편지를 서랍 깊숙이 넣었다. 그리고 잠갔다. 이제 끝이야. 모두 잊어야 해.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그녀의 모습은 더 선명해졌다. 그녀를 안았던 그 순간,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 그녀의 눈물. 태석은 창밖을 바라봤다. 달빛이 조용히 방을 비추고 있었다. 지혜야. 넌 잘 있니? 대답은 없었다. 다만 적막만이 흘렀다. 민주는 점점 조용해졌다. 아이는 이모를 기다렸지만 이모는 돌아오지 않았다. 태석은 아들을 위해 웃으려 했지만 그의 웃음은 공허했다. 시간은 흘렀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다. 지혜가 떠난 자리는 점점 차가워졌다. 태석은 다시 글을 쓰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가 쓴 이야기들은 모두 이룰 수 없는 사랑에 관한 것이었다. 금지된 욕망, 죄책감, 그리고 상실. 어느 날 출판사 편집자가 물었다. 작가님, 이 소설 실화인가요? 태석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냥 한여름밤의 꿈이었어요. 그렇게 말했지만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집에 돌아와 태석은 서랍을 열었다. 지혜의 편지가 그대로 있었다. 그는 편지를 꺼내 다시 한번 읽었다. 그게 우리 모두를 위한 거예요. 그래. 내 말이 맞아, 지혜야. 태석은 편지를 다시 서랍에 넣었다. 하지만 이번엔 잠그지 않았다. 밤이 깊었다. 태석은 소파에 앉아 있었다. 그녀가 앉았던 그 자리에 그녀를 안았던 그 순간을 떠올리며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한여름 밤의 꿈. 그렇게 자신을 속이려 했다. 하지만 가슴은 여전히 그녀를 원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알고 있었다. 이 욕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다만 억누르고 숨기고 외면할 뿐이라는 것을. 문득 현관문 앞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태석의 심장이 뛰었다. 설마. 하지만 그건 민준이었다. 학원에서 돌아온 아들이었다. 아빠, 저 왔어요. 응, 어서 와. 태석은 아들을 안아주었다. 따뜻했다. 하지만 그가 원했던 온기는 아니었다. 그날 밤 태석은 다시 서재로 들어갔다. 그리고 새로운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다. 한여름 밤의 꿈. 사라져버린 사랑 이야기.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만이 적막을 깼다. 그리고 그의 눈에서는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렸다.